정말 그, 정말 모시길 잘했던 것 같습니다. 백기훈 의원님 오셨네요. 백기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국회의원, 백, 백기훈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어, 저기, 이분 오셨으니까 꼭 그래도 덕담 안 듣기로 했는데, 이제 끝내기로 했는데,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는 꼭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갑자기 불쑥 꼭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박지원 전 원내대표님 오셨는데, 오늘, 어, 오늘의 의미와 그리고 내년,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지에 대해서 촌철살인의 몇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할 말을 미키가 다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동영 의원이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힘을 모아드리자, 이 말씀드리면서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짧고 굵게 축하의 말씀 주셨습니다. 박영선 의원님께 갑자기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저는 우리 정동영 고문님 꼬임에 빠져서 이 정치권에 와가지고 십 년째 고생하고 있는 박영선입니다. <laughs> 아까 우리 김한길 대표님께서도 어, 열변을 토해주셨지만 정동영 고문님께서는 저희, 저에게는 선배님이 더 좋습니다. 정말 이 시대의 화두를 던져주시는 분입니다. 십 년 후의 통일, 아마 우리 정동영 선배님 말대로 반드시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그 정 선생님 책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 선생님의 책 출간을 기리는 여러분들 많이 와줘서 아울러 고맙습니다. 절 보고 뭐 덕담을 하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런 자리에는 제가 생전 처음입니다. 그래서 좀 못 적긴 하지만서도 제가 여기 완 까닭이 있어요. 이놈의 세상이 어떻게 된 놈의 세상인고 하니 눈물도 짓밟고 한숨을 찢어버리고 분노는 한 번 죽이는 게 아니라 세 번, 네 번씩 죽이는 놈의 세상이야. 그래서 우리들이 길거리에 나서면은 꼭 그 자리에 있는 분이 있어. 그분이 누구냐? 정동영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진짜 눈물도 죽이고 한숨도 죽이고 분노를 세 번, 네 번씩 죽이는 이 박근혜 체제에서 가장 앞장서서 싸운 분이라는 것을 확인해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뜨거운 말씀, 아직도 뜨거운 피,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해주셨던 말씀이셨습니다. 중간에 에, 도착하신 의원님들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좋아합니다. 박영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황주홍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어, 소중한 분이 오셨네요. 정진태 대장님 오셨네요. 아유, 대장님, 예. 예, 덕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한길 대표님 오셨는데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내라고 용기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따가 무대에 새로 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 함시영 신부님 안녕하십니까? 어, 신부님 모시고 말씀을 지금 듣는 시간인데 신부님 저 모르시지? 예. 요즘에 안녕들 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젊은 친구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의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지 못합니다.
전라북도 순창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순창군 음, 아까 했, 했었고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자, 어, 오늘 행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음, 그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오늘 대관이 저희들이 오후 네 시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모든 행사를 마칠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사를 제대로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오늘 행사가 있기 전 주변 사람들에게 북 콘서트를 갈 때 가장 지루하고 재미없는 게 무엇입니까? 라고 설문조사를 했더니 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상적인 축사가 아니라 소중하신 분들의 소중한 말씀을 듣는 덕담의 시간을 짧게 짧게 가져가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오늘 좀 전달될 수 있게끔 그렇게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중앙에 서니까 잘생겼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도 무대에 올라가고 싶습니다. 예. 예. 어, 덕담을 하실 분들을 순서 없이 어르신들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담을 한 일, 이 분 정도의 시간으로 좀 짧게 짧게 해주시고요. 의원님들은 가까우시니까 가능하면 한 삼십 초 정도 하고, 시간 모자라면 그냥 좀 양보해 주시는 그런 미덕과 배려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자리할 수 있는 거는 어, 나라를 위해서 몸 바치신 우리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항일 독립지사 올해 아흔넷이십니다. 우리 애국지사이신 이무철 어르신 소개가 빠졌습니다. 이무철 선생님 감사합니다. 더욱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항일 독립투사이신 우리 이윤장 어르신, 예, 항일 우국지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아플 때마다 양심의 촛불을 들었던 촛불 시민의 대표 우리 백은종 촛불 대표 감사합니다. 예. 일어나서 인사하시죠. 예. 백은종. 지난 소고기 파동 때 온몸을 분신했다가 죽기로 싸웠던, 그러나 그 어, 지금 고통을 많이 받으십니다만 다시 한번 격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분이 안 계셨더라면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요? 어, 정신의 지도자, 종교의 지도자, 이 시대의 양심이십니다. 우리 함세웅 신부님 감사합니다. 함세웅 신부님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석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제가, 제가 마이크를 자꾸, 마이크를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정신이 없습니다. 이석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 익산에서도 목사님 소중한 네 분이 올라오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윤혁 목사님, 이진국 목사님, 김영환 목사님, 김현중 목사님, 소중한 박수 부탁합니다, 여러분. 네.
뒤에 계셔서 또 제가 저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이십니다. 전주의 김현식 목사님, 신삼성 목사님, 이덕영 목사님, 목사님들, 원로 목사님들 저 뒤에 계시네요. 저 다시 한번 이 목사님들께 감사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목사님 건강하십시오.
노원병의 지역위원장이십니다. 이동섭 위원장님도 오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말씀을 듣는 덕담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이끌어봐야 되는데 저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저는 서서 함께 가자! 이런 것만 하다가 덕담하라고 하니까 참 힘듭니다. <laughs> 제가 덕담하셔야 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덕담을 듣기는 듣되 전체 분위기가 조금 차 가라앉으면 안 되겠죠. 십 년 후 통일을 가려고 하면 사람만 모여서는 안 됩니다. 통일을 바라는 염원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함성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이루어내겠다는 간절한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내용을 담아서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덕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먼저 백교환 선생님으로부터 소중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를 마감하고 어, 그리고 십 년 후 통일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하실 말씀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교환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발사!
자, 익산 좀 불러줘라, 빨리 익산.
자, 익산도 앞으로, 익산, 익산에서 올라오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포토타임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정동영 의장님 그림 한번 만들어야 되니까요. 예. 사회 봐야 되니까요. 자, 자, 사진, 사진, 광주 빨리 사진 찍읍시다. 예. 여기도 빨리 좀 하고. 자, 익산도 앞으로 나오세요. 광주 그대로 계시고요. 의장님, 의장님, 중앙으로 오시가지고 퍼포먼스가 하나 있어요. 잠시만, 잠시만. 일 분만, 일 분만. 자, 하나, 둘, 셋 한번. 정동영 의장님과 손을 잡고 함께 들어오고 계십니다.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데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동영 의장님과 백교환 선생님께서 앞으로 나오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뜨겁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동영 의장님께서는 백수 맞이해 주십시오. 정동영과 함께 십 년 후 통일로 함께 달려갑시다. 예. 자, 아까 오 분 전에 시작하기로 한 것은 연습이었습니다. 지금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례, 장례를 우리의 함성으로 정리 한번 합시다. 예. 대륙으로 가는 길.
네. 자, 정동영 의장님의 개꿀입니다. 오늘을 축하하기 위해서 객원 사회로 오셨습니다. 김병찬 아나운서님을 사회자로 이 자리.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자, 그 대륙에 눈이 많이 쌓이겠죠. 그 처음 가는 길이 바로 다음 사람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발걸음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서산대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정동영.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자, 의장님, 나가시는 분들 악수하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가시죠. 네, 뭐 외교적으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소원은 통일, 십 년 내에 통일, 소원으로 그치지 않고 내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로 만들자는 뜻을 담아 전체 일어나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함께 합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동영상. 얼굴, 이거는 얼굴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상관없어. 지 멋대로 돌아다니니까. 네. 감사합니다.
발밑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